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보팀입니다. 7월 12일 내년 최저임금 인상금액이 결정되었습니다. 2024년 최저임금에 비해 1.7% 인상된 금액인 10,030원으로 결정된 것인데요. 최저임금 인상폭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등장할 거라 예상합니다. 인상폭이 너무 낮아서 불만을 가진 사람들과 계속된 최저임금 인상이 급격한 물가 상승을 불러올 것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실제로 대한민국은 OECD 국가의 시간당 노동 생산성 통계에서 콜롬비아, 멕시코, 코스타리카, 칠레, 그리스에 이어 D에서 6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조업 기반의 국가이기 때문에 낮은 수치가 나오는 것은 당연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 최저임금 대비 생산성이 낮다는 것은 그만큼 소비재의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저임금의 상승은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까요? 그것은 바로 외국인 노동자들의 유입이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많은 동남아시아 개발도상국 국가들이 기존에는 한국, 일본에서 취업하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엔 무조건 한국을 1순위로 뽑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미 최저임금 자체로 일본을 넘어섰는데 주휴수당 같은 개념까지 더해지면 정말로 로또 그 자체인 것입니다. 물론 외국인 노동자의 국내 취업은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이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존재하겠지만 확실한 건 외국인 노동자 입장에서 코리아 드림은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눈에 불을 켜고 관심을 가지는 국가가 바로 중국입니다. 현재 중국의 경제 상황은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모두가 아실 겁니다. 미국으로 통하는 불법 이민 루트는 날이 갈수록 중국인 인원이 늘어가고 있을 정도이니 말입니다. 14억 인구 중에 절반이 한화로 40만원을 벌지 못하고 14억 명 중 13억 명이 한화로 90만원을 벌지 못하는 중국인들 입장에서는 한국에 대해서 열심히 조롱을 하면서도 한국 취업을 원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중국 내 최신 소식이 있는데 이 내용을 들으신다면 중국 경제 상황이 어떠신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중국이 한국인들을 조롱할 때 항시 사용하던 것이 바로 고기론과 수박론입니다. 한국인들은 물가가 비싸서 고기와 수박을 자유롭게 먹을 수 없다는 것이 중국인들의 주장입니다. 하지만 최근 중국 내에서도 수박은 비싸서 사 먹지 못하는 식품이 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정작 수박을 재배하는 농부들은 가격이 너무 낮아서 수박을 그냥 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운송 과정에서 수박 가격이 10배가 뛰면서 정작 중국인들도 수박을 구매하지 못하는 상황에 처한 겁니다.
这一个多少钱？哦，好，65块9毛2。这么贵，还是去地里看一看吧。老板，这里的瓜多少钱一斤啊？
这个瓜现在平3毛钱一斤，
一个大概多少钱？
这边瓜大概就是两三块钱。
2、3块钱就可以买到一个西瓜。
是啊，这个西瓜还便宜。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최저임금이 10,000원을 넘었다고 하니 중국인들 입장에서는 눈이 뒤집힌 것입니다. 한국에서 단 일주일만 일을 해도 중국 인구 절반이 받는 월급보다 더 많은 돈을 벌게 되니 말입니다.
在韩国的一个工厂爆炸了，但是呢，中国的网民们都破防了。为什么呢？因为呢，有几个中国人在里边打工，遇难了。
但是呢，我发现人们的关注焦点不在于这个遇难，他们呢是最低的时薪是50块钱一个小时，我们这个地区是8块钱一个小时，我们那个地区呢是10块钱一个小时，8块钱一个小时还很多人抢着干，啊，这个就没有办法了，因为呢，这个韩国它本身就是一个它很小的一个地方，韩国的大小基本上和江苏是这么大的。其实呢，如果是江苏，它自己财政独立，也不用去给其他的省份去输血，它的这个收入水平也很高。所以说，当然有些人说了要挣钱要去国外怎么样，但这个确实是有它可取之处。但是呢，你也要想到，你去外面去这个工作，首先是危险，这确实已经发生了。第二个就是外国的物价也很贵。第三个就是汇率，韩国的汇率可是一直在线的，你可能你当时去回来之后，可能你也没有得到多少钱。
실제로 한국 최저임금이 10,000원을 넘었다는 기사가 뜨자마자 중국에서는 단 1시간 만에 관련 내용 조회수가 1,700만을 넘었습니다. 물론 한국에서 일을 해도 물가가 비싸니 돈을 모으기 힘들다고 하지만 외국인 노동자라는 개념이 결국엔 돈을 모아서 자국으로 돌아갔을 때 이득을 보는 개념이니 이러한 주장은 헛소리일 뿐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어떻게 하면 한국에서 취업할 수 있을지에 대한 영상들이 추천 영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韩国严重缺乏劳动力，什么岗位最缺人呢？开直播的时候啊，很多人问我韩国有什么工种，现在很多地方都缺人。最缺人的地方是餐饮业啊，餐厅服务员啦、洗碗工啦，还有就是工地木匠啊。现在是摘辣椒的季节，但是那个时候工资不高啊，餐厅服务员才120、30呢，现在呀都涨到200多了，工地打扫都750现金呢。这就是韩国的现状。如果你在中国是没有一个好的职业，没有技术，不懂语言，我建议这样的人赶紧出国。对这样的人来讲，出国就是出路。
发现一个很残酷的现实，今年1000多万的大学生毕业找工作，发现老板都失业了，本科生都不好找工作啊，有很多都进厂打螺丝了。那现在有很多老板问我，很多家长问我能不能去韩国就业，也就是说咱们国内说的工厂，工厂招工呢，一般都是喜欢要年轻一点的，虽然对技术没有太大要求，但是工作时间比较长，基本上没有休息，每天都是循环工作，一个月下来一般都能赚2万左右。第二种呢，就是岁数大的，60岁以下的可以干农活啊，一个月工资呢基本上是1万块钱左右。遇到供吃供住的那种啊，基本上工资也就攒下来了。第三种就是饭店，在厨房刷碗、洗菜，服务员，一个月下来能赚1.5万左右，没有顾客的还可以多休息，休息时间呢比较自由。最后一种呢，就是3年能赚100万的工作，但是这种呢要求必须年轻，必须有体力。这个呢就是工地啊，一天的工资最少1000块，最高2000块钱，一个月下来最少3万多块钱。但凡你肯出力，又肯勤奋干活，在韩国轻轻松松一年能攒个10来万啊！工资月入过万的韩国和在国内打几千的一个月的螺丝，你选择哪个？
그리고 이번 한국 최저임금 관련 중국 내 뉴스에도 중국인들의 반응이 달리고 있는데 평소와는 다른 중국 반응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댓글들이 재미있어서 평소보다 더 많은 중국 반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을 언급만 하면 날마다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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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머릿속이 텅텅 비어있는 것 같다.
한국에서는 수박이 비싸고 음식이 비싸다는 댓글이 정말로 많다. 그런데 중국에는 비싼 과일이 없나요? 중국에서는 체리가 너무 비싸고 삶이 너무 힘들다며 칠레 사람들이 비웃을지도 모른다.
이 금액도 최저임금에 불과하다. 한국 공사장에서 고생하며 일할 수 있다면 당신이 벌 수 있는 돈은 최저시급의 3~4배가 된다.
중국인들이 한국인에게 수박을 살 여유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우스꽝스럽고 오만합니다.
아시아의 4마리 용 가운데 싱가포르가 3,770달러의 월급을 받으며 많이 앞섰고 한국 1,970달러, 대만 1,400달러입니다. 한국은 과일과 고기가 비싸긴 하지만 한국인이 그렇게 못 먹고 살 정도는 아닙니다.
맙소사, 한국의 최저임금에 따르면 하루에 4시간만 일하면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
급여가 이렇게 높으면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없을 거다.
동남아시아나 남미에서는 두리안, 체리, 코코넛이 저렴합니다. 중국 국내 상황은 어떤가요? 한국인과 일본인들에게 수박이 필수품 같나요?
내 생각에 중국인들이 이 한국에 대해 아는 것은 수박뿐인 것 같아요.
중국인들은 맨날 수박만 알고 맨날 수박만 보고 사는구나. 이게 지금 중국 사람을 무시하는 대만 사람하고 뭐가 다르냐? 한국이 물가가 비싸지만 베이징 상하이랑 비슷하게 비싸다. 그래도 한국인들은 한 달에 3만 위안씩 벌어서 편하게 사는 사람들도 많다고 한다.
한국은 물가가 비싸고 임금도 높지만 우리는 물가가 비싸고 임금이 낮습니다. 저는 기계처럼 출근해서 매일 고객에게 착취를 당합니다. 이번 달까지만 일하고 퇴사할 겁니다.
우리가 한국인들은 매일 김치만 먹는다고 놀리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한국에게서 축구로 이길 수 없다는 점이 슬프지 않습니까?
여기서 중국의 우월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네요. 우리는 더 적은 돈을 받으면서 더 많은 노동을 하고 기업의 손해만 줄어든다. 그리고 개인을 더 쥐어짜기만 한다.
한국의 최저시급은 환경미화원 역시 매우 높은 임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에서는 수박을 마음대로 먹지 못하는데 중국으로 돌아가고 싶진 않아요. 한국에는 멋진 남자 연예인도 있어서 덕질하기 좋아요. 이게 바로 현재 한국을 좋아하는 젊은 중국 여자들의 모습이다.
사실 한국 동영상 보니까 한국 수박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백화점 같은 고급 상점에만 안 가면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중국인들 중에서는 여전히 최저임금이라는 개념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최저임금은 당신이 길거리 청소만 해도 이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한국의 노동자 1인당 임금이 한 달에 10,000위안을 넘습니다. 저는 정말 당신들이 한국에 무엇을 비웃는지 모르겠습니다. 설마 당신들은 모두 한 달에 몇만 위안씩 버세요?
해삼을 먹는 중국 축구대표팀은 수박과 김치를 먹을 여유가 없다는 한국인을 이길 수 없다.
한국인이 수박을 살 여유가 없다는 말은 중국 본토인이 차와 계란을 살 여유가 없다는 말만큼 웃기다.
저는 한국 서울에 와서 생활한 지 7년이 되었습니다. 한국에는 항상 일할 사람이 부족하다. 내가 처음 왔을 때 중국인 종업원들 모두 한 달에 280만 원씩 받았다.
중국 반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중국 내수 상황이 심각하다 보니 수박론이니 고기론이니 하는 것들도 다 허상임을 깨닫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한국으로 일을 하기 위해 넘어오는 중국인들 중에 사무직을 제외한 대부분은 불법 체류가 될 각오를 하고 관광비자로 넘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사용할 통장이나 카드를 만들어주는 중개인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불법 체류자 중에서도 배달업에 종사하는 중국인들도 많은 것입니다. 어차피 중국에서 배달업을 할 바에는 비교할 수 없는 수입을 받을 수 있는 한국에서 하는 것입니다.
大哥，您在韩国做啥？
一个是工作时间比咱国内短，基本上都是8小时，就是超时间呢都是1.5倍。
你搁那平均一个小时你能挣1万块钱韩币，你到晚上就是1万5或者是2万一个小时，越往后越贵，一天1000多块钱，800、900块钱，基本上作为男工来说，基本上很正常啊。
哦，人民币，人民币。哦，那你为啥回来了？
疫情，
啊。
你搁那才说句不好听，你中国的福利对你老百姓多好啊！回来隔离又免费，供你吃供你住，还给你检测。你搁韩国，你有钱儿你都花不出去，你万一你要得病，你有钱儿你都没地方看病。
현재 대한민국 상황상 외국인 노동자의 필요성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문제점도 분명히 발생할 것이고 그것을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저희 속보이는 이야기처럼 일개 유튜버가 이야기한다고 문제점이 해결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야 이에 대한 사회의 관심도도 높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가장 앞에서 언급했던 대부분의 한국인이 몰랐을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韩国的法务部居然允许留学生的父母过来工作，准确的说是允许留学生的父母过来干农活。我的天哪，你们国家是有多缺劳动力啊！你不仅抢留学生，你还抢留学生的爸妈。要我说，这还真的可以考虑一下。毕竟韩国的时薪最低也有60块钱人民币一小时呢，你一个月随便干干也有1万2、3，这不比在国内待着香吗？韩国政府这波操作真的是给到位了，就看你来不来了。
여러분은 대한민국 최저임금 상승이 외국인 노동자의 급증과 상관관계가 있을 거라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관계가 있다면 그 방향성이 어떻게 될 거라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